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 감기 걸린 마누라 집에 잠시 놔두고 혼자 나왔습니다. 혼자 혼자 오늘 어디를 나왔냐면 오후 낚시의 대명사 두미도 갯바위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요 두미도 갯바위에 무슨 낚시를 하러 왔냐? 당연히 감성돔 낚시를 할 건데 오늘은 어떻게 낚시를 할 거냐? 이때까지 제가 너무 대체 미끼만 찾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정통도 되고 전통도 되는 그런 미끼 가지고 왔습니다. 시청자님들, 내가 보여드릴게. 딴딴 따다단 싹. 자, 대체 미끼도 대체 미끼지만은 이게 정통 미끼 아닙니까? 그죠, 시청자님들? 자, 이거랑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싹 깐새우 싹, 그 다음에 딴딴 따다단 싹 보리새우 싹. 자, 이렇게 새우 종류만 세 가지 사왔습니다. 이때까지는 대체 미끼를 찾아가지고 그 대체 미끼로만 낚시를 했는데, 자, 오늘은 진짜로 이 정통 전통 그 미끼로 낚시를 한번 싹 해보겠습니다. 시장님 지금 세 시거든. 어차피 이 두미도는 세 시부터 아닙니까? 세 시부터, 그죠? 채비도 여기 바로 해놨고 바로 크릴 끼어가지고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들, 입질 제일 빠른 새우 미끼 제가 오늘 찾아드릴게요. 시장님들 고고! 하여 어찌 이리 바다 올 때마다 이리 아플고. 시장님들 바다 한번 보여드릴까? 어찌 이리 바다 올 때마다 이리 아플 수가 있지. 와, 근데 이해를 못하겠네. 자, 시장님들 지금 역광이긴 한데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바로 일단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장님들. 자, 이 첫 번째 미끼는 백크림, 백크릴. 자, 시장님들 정통 크릴 싹. 예전부터 많이 쓰는, 즐겨 쓰는, 자주 썼던 크릴 미끼 갑니다. 시장님들. 크릴 미끼 첫 개수에 값이 없다. 으, 첫 크릴에 값이 없나. 자, 시장님들 예상대로 바다에 엄청난 잡어가 있네. 정통 크릴 미끼가 어찌 돼서 돌아온지 한번 봅시다. 삭. 역시 안 살아옵니다. 크릴이 안 살아와. 그러면 다음은 요 보리새우, 보리새우 한번 갑시다. 보리새우. 나 아까부터 이거 쓰고 싶더라고. 시장님들, 이거는 왠지 잡어에 좀 버티게 생겼다. 보리새우에 값이 없나? 값이 없나? 시청자님들, 자, 왜 크릴새우를 하려고 했냐면 예전부터 막 그러지 않습니까? 대체 미끼 쓰려고 하면 크릴이 제일 빠르다, 크릴 쓰면 된다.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보니까 크릴을 쓴 적이 없는 것 같아. 미끼로 맨날 대체 미끼만 찾고. 그래서 오늘은 크릴로 정면 승부를 하는 감성돔 낚시, 그걸 해보겠다 이거죠. 근데 아직까지는 또 역시나 별다른 입질이 없네. 두미도는 이제 세 시 출발이니까 이제 세 시거든. 시작인데 괜찮아. 자, 보리새우 한번 걷어봅시다. 이거 살아오면 대박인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이야, 시청자님들 지금 밑밥 치면 잡어 엄청나거든. 근데 보리새우는 요 살아오네. 시청자님들 요 정도 요 정도 살아올 정도면 괜찮잖아. 자, 다시 갑시다. 새우 살아온다. 자, 새우 살아오는데 값이 없다. 으, 참아. 어떻게 낚시를 올 때마다 어떻게 날씨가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지? 참 신기하네. 값이 없나. 으, 참으라. 오늘 하체가 좀 많이 아프네.
자, 시장님 어때요? 이제 좀 보기 편하시죠? 그죠? 이 고기도 중요한데 우리 시청자님들의 이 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밑밥은 아닌데 원래 저쪽이 포인트거든 시청자님들. 아까 노을 치던데 저쪽이 포인트지만 요 옆에 포인트 조금 옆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오늘 저 밑밥은 아닌, 진짜 진짜 밑밥은 아닌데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왜?
요 포인트로 요 조금 있거든, 조금. 근데 뭐 잡을 거긴 한데 항상 그렇듯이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상황이 요래 요래 됐다 보고를 드리는 거죠 시청자님들. 오케이? 너무 힘드니까 커피 한잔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들. 뭐 제가 분량이 없어가지고 막 커피 먹고 이러는 건 아니고 힘드니까. 아, 요 보시면
이렇게 싹 혼통 초입이거든, 시작해. 혼통 초입. 이제 날물이 싹 시작되거든. 요 혼통에 들어왔던 애들이 이렇게 싹 혼통 초입을 싹 타고 나갈 때
감성돔을 딱 잡아보자는 그런 전략으로 이동을 조금 했습니다. 근데 제가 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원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아까 하던데 여기는 원래 포인트가 아니라 이거지. 아, 원래 포인트가 아닌 곳에서 이제 낚시를 또 시작합시다 시장님들. 자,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제 크릴, 요 깐새우, 보리새우, 자, 요렇게 쓰겠습니다. 놔두고. 자, 이번엔 거꾸로 보리새우 싹 가봅시다. 자, 원래 포인트가 아닌 곳에서 캐스팅. 포인트 아닌 곳에 감시 없나? 생자리에 감시 없나? 자, 시장님들 만약에 여기서 감시 나오면은 여기는 두미도 콜롬보 자리입니다. 어, 내 자리 한번 만들어 보자. 포말도 치고 근데 이게 포인트가 좀 좋아. 충분히 물고기가 움직일 만한 그런 포인트죠. 자, 첫 번째 시도. 자, 실패. 시장님들 보리새우가 없으니까 보리새우가. 아, 그러면은 우리 깐새우 있으니까 깐새우 땅땅하더라고. 깐새우 갑시다. 깐새우 싹. 깐새우에 감시 없나? 감시 없나? 자, 밑밥은 요 철저하게 요 포말, 요 발 앞에
멀리서 이 감시들이 밑밥 냄새를 맡을 수 있게 듬뿍 탁.
한 번 더 탁. 올 때까지 탁. 마무리는 감시 없나? 자, 친구야. 자, 한 마리만 물어보자. 한 마리만. 견제 한번 싹 해주고 싹. 입질. 아, 찌가 총알처럼 들어갔는데 시장님 진짜 찌가 총알처럼 들어갔거든. 미끼도 없고 좋다. 깐새우 좋다. 반응 있는 깐새우 다시 갑니다. 깐새우 좋다. 깐새우에 감시 없나? 자, 한 번만 쭉 더 하자 친구야. 손 입질 또 한다. 입질 또 한다. 자, 시장님 왔다. 시장님 물고기 왔다. 물고기. 하, 이게 왜 그러노? 오늘 좀 어찌 안 보인다 했다 친구야. 또 왔나 우리 친구. 용치 안녕. 순간 설렜다 진짜. 아, 순간 많이 설렜다. 용치 말고 감시 없나? 자, 용치 다음 감시 한번 가자 친구야. 줄넘기 한번 싹 하고. 찌가 금방 입질 받았던 대로 딱 오고 있거든 시장님들. 저 딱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들어간다. 찌 들어간다. 오케이, 찌가 많이 들어갔다. 하. 아, 용치 친구가 맞나보네. 큰일났네. 우리 이 용치 친구는 참 잡음 말고 감시 없나? 줄넘기 싹. 오케이, 입질. 아, 이 잡아네.
시장님들, 자, 엄청난 타이밍에 챔질을 했어. 시장님들 봐요. 내, 내 이런 입질도 잡아냈다. 이런 입질도. 나쁜 미역치 친구가. 아, 근데 크릴로 낚시하니까 재밌네. 이 입질이 자주 들어오니까 재밌네. 감시한다! 엄청난 순발력으로 챔질을 했는데 미역치 행님이 오셔가지고 속상하네. 아, 진짜 해창에 감시 한 마리만 딱 들어온다 친구야. 아유, 잡어 빠지면 오늘 뜰채 한번 쓸 것 같은데 느낌이 엄청나게 좋은데. 감시한다! 자, 두미도 피크타임입니다. 피크타임. 자, 줄넘기 한번 싹. 아, 이 분위기가 엄청나게 좋아지는 그런 느낌인데 찌 들어간다. 아, 자, 첫 밑걸림. 아싸. 자, 시장님들, 밑걸림을 극복하고 감시한다. 자, 이 엄청나게 좋은 시간에 엄청나게 날씨가 점점 안 좋아지지만은 극복을 해봅시다, 시장님들. <laughs> 찌만 한번 들어가라, 진짜 찌만. 지금 찌 들어가면 감시다. 자, 밑밥 준 지점으로 이제 찌가 싹 스칩니다. 쭉 한번 들어가자, 친구야. 하, 이 밑밥 내린 지점을 지나버스, 시장님들. 자, 시장님들, 아직 한 시간 남았습니다. 한 시간. 갑시다. 자, 왔습니다, 시장님들. 자, 다다다 했다. 이 뭐시고? 하사. 이야, 큰일났다, 시장님들. 와, 야, 따 정경이 씨알 좋다. 정경이 안녕. 정경이 말고 감시한다. 아, 정경이 입질 순간 설렜다. 됐지?
어, 됐다.
간다. 어. 시장님들, 다시 나왔으면 다시 재도전 한번 하자 이거죠. 여기 정통 정통 하는 애 데리고 왔고, 요 새싹 데리고 왔고, 이 내가 해보니까 하나하나 로테이션 돌리려고 하니까 너무 아프더라고. 그래서 각자 배당을 주는 거지. 이 배당을 또 어떻게 하냐, 요 미끼를 보면은 각자 쓰고 싶은 그런 미끼가 또 있을 거거든. 또 이거 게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시장님들? 니 뭐 쓰고 싶은 최고야.
내 이거.
니 이거 쓰고 싶다. <laughs> 니 뭐 쓰고 싶은 최고야.
난 이 태글태글한 거.
자, 시장님들, 오늘 게임 뭐냐면은 이렇게 싹 요 목줄 보시죠. 목줄. 요 목줄이 세 가닥이다. 이렇게 이렇게 싹 세 가닥이라. 요 보면은 요 길이가 다 달라. 긴 거 뽑, 야, 긴 거 뽑는 사람 이기는 거 할까?
당연한 거 아이가?
오케이.
나는 길다.
오케이, 그래.
그 이야기 하지 마라. <laughs> 짧은 거 이런 거 하지 마라.
시장님들, 제일 긴 목줄을 뽑는 사람이 원하는 미끼를 들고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사람이 남는 미끼를 쓰는 거고. 자, 시장님들.
뭔가 의심스러운데.
왜?
임마가 마지막에 뽑으면 되는 거다 이거. 아, 맞네. 그래. 아.
자, 뽑습니다. 용자부터 갈래?
난 두 번째로 할게.
니 두 번째래?
나 두 번째 할게.
<laughs>
가위바위보 할까?
해라!
가위바위보 할까?
내가 마지막에 뽑을게.
가위, 가위바위보!
알았다.
가위바위보! 야, 이게!
시청자들, 저는 이제 진행자이기 때문에 저는 마지막에 뽑고, 이제 일 번 용자, 이 번 내 삼 번. 오케이? 야, 화음 이 번에 따따 따라 다르디.
니는 저음이가.
내가 막, 나는 뭐 몸짓을 보나 뭘 보나 저음을 해야지.
니 저음, 내가 원음,
응.
나 고음 할게.
니 고음.
응.
자, 맞춰보지.
오케이. 자, 일단 따, 따로 맞춰.
따디, 어, 따디, 따.
야, 따.
더, 더, 더.
따. <laughs> 자, 시작, 진짜 시작합니다.
화음 실패했습니다.
갑니다.
자, 둘, 셋.
하나, 둘, 셋. 따따따라따따따따라 따따따라따따 따따따라따따 또또또
또, 어!
긴 거야, 긴편 아이가.
아, 요 정도.
오.
자, 다음, 자, 용자 갑니다. 가자, 간다.
응.
따따따라따라따따라따 따따따라따라따 따따따라따라따.
와, 이거, 와, 이거 버렸다, 진짜.
자, 시작돼.
누가 봐도 나는 꼴등은 아니다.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아, 뭐고?
<laughs> 야, 뭔데? 누가.
자,
아!
아, 일 등!
자, 시작합니다.
진짜 맞네.
결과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똥개 일 번, 자기가 하고 싶은 미끼, 자, 첫 번째로 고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 그 다음에 용자입니다. 똥개 골라라.
제가 원래 이 정통 크릴을 골라고 있는데 너무 깜깜을 있어가지고.
그래, 좀 고민된다. 다 잘 문다, 이게.
어, 야, 그래, 이거.
야, 이건 안 된다. 안 문다. 이거 민물에 사는 건데 바닥 물, 바닥 고기가 물겠나? 하지 마라.
이거 저는 이소새우와 민물새우를 하겠습니다. 오호!
이건 뭐 고를 게 없다. 자, 시작입니다. 정통으로 갑니다, 정통.
오, 정통 가라, 병도로 가라.
정통 싹! <laughs>
아씨, 와, 씨.
마늘 향 첨가된 깐새우.
그래, 마늘까지 쓰라.
와, 나 올 때마다 좀 맨날 이러노. 뭐 하고 맨날 치고.
자, 시작님들, 미끼는 다 정해졌고, 제 미끼도 정해졌고, 이제 낚시만 하면 됩니다, 시장님들. <laughs> 자, 바로 이거 들고 출발하겠습니다, 시장님들. 자, 나중에 낚시터 가가지고 다시 뵙겠습니다, 시장님들. 안녕!
안녕. 안녕.
자, 시장님들, 이렇게 미끼가 잘 녹았거든. 내가 미리 미끼를 잘 녹여놨지. 자, 여기 다 쓰기 좋게 녹았으니까, 자, 요 미끼 끼워가지고 바로 감시를 한번 잡아볼게요, 시장님들. 오늘은 요 미끼 실험이 잘 진행될 것 같아. 요 옆에 배가 있는데 내 채비하는 동안 감시가 네 마리가 올라오네. 지금 나는 크릴, 용자는 깐새우, 똥개는 이제 이소새우랑 모에비 쓰고 있으니까 어떤 미끼가 먼저 감시가 무는지 바로 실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장님들. 아마 내게 제일 빠를 것 같아. 자, 가보입시다, 시장님들. 크릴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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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첫 캐스팅 감시 한번 보자. 감시온다.
시장님들 이렇게 다 어장 보이죠? 요 어장 앞에 보면은 인공어초가 딱 있대. 그 인공어초 근처를 한번 노려봅시다. 우리 크릴에 빠른지 깐새우에 빠른지 뭐에 비해 이소새우랑 빠른지. 자, 테스트 바로 갑시다. 감시나 감시나 됐다. 어, 진짜 문다. 진짜 문다 오늘. 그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똥개 구멍찌 쓰고 용자 구멍찌 쓰고 있거든. 고기 안 잡겠다 이 말이지. 이 정면에서 해가 뜨는데 구멍찌를 쓴다. 입질이 와도 모르겠다 이거지.
이거 정통을 하나?
이런 말을 대답을 해주면 안 돼. 시장님들. 고기 잡으러 왔는데 구멍찌를 쓰는데 정면에서 해가 뜬다. 근데 구멍찌다. 오늘 막 그냥 바다만 보고 가겠다 이거지. 또 왔다. 야, 또 왔다. 쟤 계속 온다. 이거 왜 안 오노? 야, 크다. 야, 사이즈 크다 저기. 우리 미끼가 살아오나 안 살아오나 확인 한번 합시다. 확인. 이런 확인 작업이 좀 필요하다 내가 봤을 때. 살아오면은 오늘 가능성 있는 거다. 시장님들 보이죠? 이 가능성 있는 거라. 다시 크릴 갑시다 시장님들. 좋다. 감시나 감시나. 이 정도면 감시 있어야 된다. 진짜 있어야 된다. 자, 이제 채비 안착이 될 겁니다. 오케이, 안착됐어. 미끼 선행을 한번 싹 시켜주고 싹 됐어. 요 밑밥띠 보이죠 시장님들? 요 밑밥띠랑 같이 흘려보낼 겁니다. 이 앞에는 어초가 있고 어초 근처에 감시가 있겠죠. 그러면 이 어초 근처에 감시가 이 밑밥띠를 보겠죠. 그러면 이 밑밥띠를 보고 달려오겠죠. 달려오다가 제 크릴을 보겠죠. 그럼 물겠죠. 좋다. 작전 좋다. 내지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 진짜. 아, 이 아침 물 때 한 마리 물어야 되는데. 하, 옳지 옳지 옳지. 자, 시장님들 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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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님들. 이 크릴 아닙니까? 크릴 감시를 싹 여기서 싹 안착시켜가지고 싹 흘리면은 시장님들 봤죠? 감시. 감시는 크릴이 제일 빠릅니다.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자, 시야이 좋다.
아유,
해 맞죠? 나 안 터주죠 이게.
고생했어요. 와, 왔다.
그래, 이 감시 원래 이래 잡는 거야 이거. 자, 시장님들 감시 싹. 이 감시 아닙니까? 감시. 내 친구들 좀 보고 계시는데. 딴딴 따다단 최고야. 감시 안 잡을 건가 왜 최고야? 말이 없노. 낚시를 하면서. 하, 일단 똥개 패스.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최고야. 감시 안, 안 잡을 건가 보네. 어? 아니 낚시를 말라 한다. 고기를 못 잡을 건데.
아니,
어?
말하지 마라.
아까 옆,
<laughs>
말하지 말라고. 변명하지 말라고. 말하지 마라.
아니 아까 옆에서 똥개가 고기 놓치가지고 이 라인에 다 들고 왔다 고기.
어? 어? 그러니까 나는 바로 옆 라인인데 나는 놓쳐도 이렇게 잡잖아.
니 말해가지고 우리가 졌다 이가, 이 바보 같은 놈아.
아, 진짜 이거 왜 낚시를 와가지고 고기를 안 잡는지 내 이해를 못 하겠네 진짜. 하, 참. 우리 친구들은 오늘 감시 잡을 이 생각이 없나봐. 시장님들 이 검증이 됐네. 사실은 이소새우가 제일 빨랐는데 그는 기술 탓에 얼굴을 못 봤고, 그 두 번째가 딱 크릴이었습니다. 요 크릴. 자, 크릴 한 번 더 갑시다 시장님들. 갑시다. 자, 이렇게 바짝 붙여야 돼.
바짝. 자, 요때 밑밥을 또 이렇게 깜짝 딱 주고. 자, 여기서 채비 안착이 딱 되면은 싹 대각선을 흘릴 겁니다. 이때까지 저 앞에서 입질이 들어왔거든. 다 캐스팅을 하더라고. 하지만 나는 이제 작전을 바꿨지. 여기서 채비 안착을 해서 조금 더 긴 거리를 흘리자. 요 작전을 딱 쓴 거지. 뭔 말인지 알죠, 시장님들? 그래서 고기를 잡았다 이거죠. 아, 우리 친구들 와우, 저. 오늘 나는 안 아프네. 기분 좋게. 항상 이런 상황을 꿈꾸면서 친구들이랑 낚시 왔거든. 아, 다 같이 친구들이랑 기분 좋게 낚시를 가는데 내한테만 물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낚시 오거든. 그게 오늘 적중하는 날, 그런 날, 기분 좋은 날. 친구 요 앞에서 문제 앞에서 감시 내가 말해줬다. <laughs> 자, 시장님들, 아까 입질 받았던 지점으로 또 갑니다. 찍어 갑니다.
자, 개꼴리 감시 한 마리 잡았.
아, 감사합니다. 요 낚시 와가지고 고기 잡으면 이렇게 커피도 주고 이래. 크, 커피가 이리 맛있을 수가 있나? 좋다, 좋아.
아, 진짜 콜롬보. 또 누워있지.
왜?
내 편집시키고 누워있을 거야.
아, 내 다 했다, 내 할 거는.
아, 진짜 또 여며라.
내 촬영 다 해왔잖아.
어?
촬영 다 해왔잖아.
저걸 저렇게 찍어놓으면 어떡해.
왜? 그 고기도 잡았는데.
아, 진짜 저게 다야?
아, 저 뒤에 있었는데. 또 채널에 고기 너무 많이 잡는 거 나오고 이러면 또 안 된다. 그냥 일부러.
저렇게 찍어놓으면 어떡해.
일부러 저 해놔는 거지. 한 마리면 충분하지.
아, 마무리가 안 돼 있잖아.
그 다 그런 사정이 있었다.
이럴 거면 진짜 고등어를 잡으러 가라.
뭘 또 고등어를 잡으러 가.
차라리 고등어가 낫지. 한 마리 이렇게 따오는 것보다.
누구랑?
내려!
내 이제 고등어 질린다. 아직 냉장고에 고등어 많다.
아, 딱 떨어져라.
아, 많다.
준비해라. 준비해라. 조만간 갈 거니까.
빨리, 빨리 해줘. 나 자야 돼. 내일 출조 가야 된다. 아, 이제 가. <laughs> 아, 이제.